안녕하세요. 우리 첫 번째 강의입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 무슨 얘기를 하면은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뭐 이렇게 어떤 수업 개괄에 들어가 보면은 뭐의 정의는 뭐고 뭐 역사는 뭐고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 뭐 파이썬 수업이라고 하면은 뭐 파이썬이라는 언어가 뭐 누가 만들었고 뭐 어떤 언어와 비교해서 뭐 어떻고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첫 번째 시간에 그렇게 무겁게 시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파이썬을 구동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고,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는 어떤 식의 구동 방식을 선택할 것인지 그런 얘기들을 가볍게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환경은 맥 OS고요. 제가 지금 하는 일을 여러분들이 로컬에서 따라하려고 하다 보면은 뭐 리눅스나 아니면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똑같이 구동이 안 될 수 있어요. 이런 문제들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가 수업에서는 클라우드 시스템 안에서, 그러니까 모두가 다 똑같은 환경에서 코딩 작업을 할 수 있도록 그런 플랫폼을 쓸 건데, 어쨌든 앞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macOS를 쓰지 않으시는 분들은 똑같이 따라해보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강의 아래에다가 윈도우 사용하시는 분들이 파이썬을 로컬에서 구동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터미널에 들어가서 파이썬 3를 이렇게 치면은 파이썬 3가 이렇게 구동이 됩니다. macOS 같은 경우에는 파이썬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별다른 작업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구동을 쉽게 할 수 있고요. 뭐 간단한 거 해볼게요. 1 더하기 1 뭐 이런 거 2 이렇게 딱 나오죠. 그리고 뭐 x에다가 5라는 숫자를 넣는다. 그러면 나중에 x를 이렇게 부르면은 5가 나오고, x에다가 뭐 3을 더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8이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파이썬을 쉽게 구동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제 요거는 이렇게 간단한 양, 작은 양의 파이썬 코드를 이제 테스트하고 이 간단한 명령들을 실험을 해보기에 좀 편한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것도 하나 보여드리면 파이썬이라는 것도 있어요. I가 뜻이 뭐냐면 인터랙티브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인터랙티브 파이썬이라는 또 다른 인터프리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명령 프롬프트 모양이 약간 다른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얘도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비슷하게 구동이 됩니다. X는 5, 그 x에다가 3을 더하면은 8이 나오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대화형으로 작업을 하기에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위에서 이 IPython이라는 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보기 편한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나오게 됩니다. 주피터 노트북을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스크립트로도 코드를 어떻게 실행하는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뭐 이렇게 인터프리터를 켜가지고 직접 실행을 하는 식이었잖아요. IPython 이렇게. 근데 이렇게 실행하지 않고 파이썬 파일을 만들어서 그 파일을 실행하는 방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복잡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방식을 쓰셔야 되는 거죠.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서 이 스크립트를 실행하는 방식으로. 제가 요 hello.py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 요 뒤에 있는 확장자는 파이썬 파일의 경우에는 .py를 씁니다. 뭐 여러분들 다른 것도 보신 적 있죠. CSV 파일이라고 하면 .csv 이런 게 붙잖아요. 그것처럼 여기 .py 이렇게 붙어 있고 이 파일이 지금 어디 있냐면은 lecture notes, 네, 여기에 이 파일이 있어요. 그리고 이 파일 안에는 뭐가 있냐면 print hello python, 그러니까 이 hello python이라는 문자열을 프린트를 해달라. 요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얘를 아까 보여드렸던 그냥 파이썬 실행 환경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hello python이라는 문자열이 찍히는 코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얘를 실행을 하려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파이썬, 내가 파이썬 3로 실행을 할 거니까 파이썬 3 한 다음에 hello.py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실행이 되죠. 이렇게 파일을 만들어서 스크립트 파일을 만들어서 실행을 할 수도 있고 이건 이제 복잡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을 때에는 꼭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우리 수업에서는 이 방식을 사용하지는 않을 거예요. 어떤 방식을 사용할지 또 보여드릴게요. 주피터 노트북 이라는 게 있거든요. 얘가 이제 아까 보여드린 IPython을 예쁘게 포장해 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인터넷 창으로 구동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지금 저의 로컬 8888번 포트에서 돌고 있는 거예요. 얘를 new를 누르고 파일을 하나 만들고 그러면 지금 여기 노트북 파일이 하나 생겼죠. 확장자는 .ipython notebook이에요. 그러니까 interactive Python notebook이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제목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Hello Python 이라고 바꾸면 지금 요 파일이죠. 여기에서도 비슷하게 구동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특이한 점이 뭐냐면 여기에서 코드를 실행할 수도 있고 여기다가 텍스트 같은 것도 적을 수 있어요. 얘를 코드 셀이 아니라 markdown cell로 이렇게 바꾸게 되면 이 안에다가 markdown이라는 형식으로 텍스트를 적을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습니다. 대제목, 중제목, 소제목, 뭐 리스트, 리스트, 순서가 있는 리스트, 뭐 이런 식으로 텍스트와 코드를 둘 다 적을 수 있는 거예요. 이 파일 안에다가. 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특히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왜냐하면 여기서 분석 코드를 작성을 하고 분석 결과물들을 이제 그림 형태로 보여주고 그리고 그 분석에 대해서 해설하고 이런 것들을 한 파일 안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코드, 그림, 데이터, 텍스트 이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작업물을 한 번에 공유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겠죠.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는 제 컴퓨터 환경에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환경이 다르면은 그 환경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다가 어떤 에러가 나는데 그 에러가 코드에서 나는 에러인지 그 환경 때문에 나는 에러인지 그런 것들을 구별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통일된 환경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거를 클라우드 환경에다가 옮겨놓은 요 Colaboratory라는 거를 사용할 건데요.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면은 만들 수 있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일단 여기가 이제 저의 드라이브 홈이고요. 드라이브 홈에서 새로 만들기 하고 폴더를 일단 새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저는 무슨 이름으로 할 거냐면은 기초 파이썬 강의용 이렇게 해가지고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뭐 여러분들은 기초 파이썬 뭐 이렇게 그냥 적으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폴더를 만들고 이 폴더 안에 들어가서 새로 만들기를 다시 누르시고요. 더보기에 가면 요 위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 많이 써보셨죠? 더보기에 가면 구글 Colaboratory라고 있어요. 얘를 클릭을 하시면 아까 보신 것과 같은 주피터 노트북 환경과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지금 요거는 제 로컬 환경에서 돌아가고 있는 게 아니라 구글 클라우드에서 돌아가고 있는, 그러니까 구글 서버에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글이 이런 데이터 분석을 파이썬으로 이제 인터랙티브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을 어느 정도는 무료로 제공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수업은 요 플랫폼 안에서 하게 될 거고요. 이 구글 Colaboratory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다양하게 파이썬을 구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네, 다음 시간부터 요 Colaboratory 어떻게 사용하는지 얘기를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